Hi everyone, this is Lincoln. Today is 25th of September 2025, Thursday. This time I want to talk about 테슬라, 삼성전자 and 두산에너빌리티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테슬라가 목요일 새벽에 3.98% 꽤 큰 폭으로 올랐습니다. 0.13% 애프터마켓에 떨어지긴 했습니다만 다우나 나스닥이 전반적으로 목요일 새벽에는 좀 약세를 보인 가운데 테슬라가 비교적 상당히 선전을 했습니다. 아마 10억 거액의 보상 패키지가 마련된 다음에 10억 자사주 매입을 하고 휴머노이드 로봇하고 자율주행 로봇이 아마 탄력을 더 받을 수 있을 것 같다 이러면서 증권사들도 계속 테슬라 목표 주가를 좀 올리고 있거든요. 그런 점에 좀 고무를 받은 것 같고, 다만 조금 악재도 있었습니다. 테슬라 공장에서 어떤 로봇 때문에 좀 근로자가 부상을 당했는가 봐요. 그래서 700억 소송을 냈다고 하는데, 테슬라하고 화낙이 이제 로봇을 공급을 하잖아요. 그래서 소송전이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이 된다, 이런 이슈가 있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삼성전자가 어제도 0.83% 올랐습니다. 오전에 조금 오르다가 좀 비교적 큰 폭으로 떨어졌다가 오후 들어서 다시 좀 반등에 성공을 했습니다. 굉장히 모멘텀이 좀 지금 현재 강한 모습입니다. 이제 추석 연휴가 가까이 오면서 개인들은 좀 매도하려는 그런 마음들도 좀 있을 텐데 아무래도 추석 자금들이 좀 필요하기 때문에요. 다만 HBM3E가 지금 엔비디아 퀄 테스트를 사실상 통과한 것으로 알려져 있고, HBM4도 상당히 통과에 근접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고, 지금 어찌됐든 삼성전자가 HBM4에서는 아직까지 수율은 조금 안 나오곤 있습니다만 base die를 파운드리 형태로 해서 지금 SK 하이닉스는 TSMC로부터 공급을 받고 삼성전자는 뭐 자체 파운드리가 있으니까요 하는데, 지금 문제는 마이크론 테크놀로지가 기존 D램으로 유지를 하고 있는데 이게 엔비디아에서 원하는 지금 퀄리티가 잘 안 나온다는 부분 아니겠습니까? 그래서 물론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도 변경을 하겠습니다만 어찌됐든 삼성전자한테 상당한 HBM4에서도 기회가 올 수 있다. 그리고 파운드리 쪽에서도요. TSMC하고 격차는 상당합니다만 지금 뭐 애플이라든지 테슬라 그 다음에 그런 수주들을 따내면서 어찌됐든 좀 회생할 수 있는 모멘텀은 지금 생겼습니다. 그리고 두산 에너빌리티가 어제 좀 강했습니다. 수요일날 4.44% 올라고 애프터마켓 상승폭을 조금 더 확대해서 5.07% 66,300원. 최근에 이제 원전이 굉장히